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분갈이 계절이 다가왔지요. 봄은 선인장의 성장기랍니다. 조금 있으면 기온이 오름으로 뿌리 활착도 빠르고 뿌리 내리기 적합한 온도 이십오 도씨 유지가 가능하지요. 저는 조금 일찍 영상을 올려봅니다. 지난번에는 분에서 뽑아서 실뿌리를 정리한 후에 바로 분에 올리는 방법을 올렸고요. 오늘은 뿌리 정리하여 말린 후에 분에 올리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해요. 제한된 분에서 분갈이 없이 오랫동안 놓아두면 잔뿌리가 고사할 수도 있고요. 용토 내 미량원소 부족과 용토의 산성화 등으로 여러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분에서 뽑혀서 공기와 접촉한 선인장의 잔뿌리는 제 역할을 못할 수도 있으므로 정리하여 심는 것이 좋아요. 또한 새 뿌리가 나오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고요. 뿌리 정리 시 병반 여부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근을 짧게 정리하는 재배가도 있는데 온실처럼 온도를 높이기 힘든 베란다에서는 주근은 건들지 않는 것이 좋아요. 뿌리 정리할 때 목단류는 뿌리에 저수 조직이 있어서 건들면 안 되고요. 능파와 태평환, 디스코 등은 뿌리 몸살이 심할 수 있으므로 주근을 절대로 건들면 안 됩니다. 굵은 세근도 어느 정도 남겨놓는 것이 좋겠지요. 저는 뿌리 정리할 때 종에 상관없이 주근은 자르지 않습니다. 칼과 가위는 알코올이나 열소독을 해주시고요. 열소독할 경우에는 꼭 식혀서 사용하세요. 선인장을 분에서 분리할 건데요. 오랜 단수 후 이제 막 깨어나기 시작해서 아마 분에서 분리가 쉬울 거예요. 잘 빠지지요? 만약에 분리가 어렵다면 뾰족하지 않은 도구로 분 주변을 이렇게 돌려서 살짝 분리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용토를 빼면 잘 빠집니다. 그리고 흙을 털어내 주시고요. 잔뿌리는 손으로 이렇게 훑어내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어느 정도 잔뿌리는 손으로 훑으시고요. 그 다음에 가위로 정리를 하시는데 약간 굵은 뿌리 있죠. 화면에 어느 정도 남겨놓습니다. 가위로 세근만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주근은 정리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약간 굵은 거 한두 가닥은 남길 거고요. 가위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이제 정리가 끝났습니다. 시원해 보이네요. 비에블리인데요. 비에블리는 분몸살을 많이 앓았던 아이라서 따로 뿌리를 자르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훑어내고 며칠 말렸다 심을 겁니다. 요 아이는 직전에 올린 영상에 있는 아이인데요. 바로 심을 거라 뿌리를 조금만 잘랐습니다. 그리고 아성안인데요. 같은 방법으로 흙을 털어내고요. 잔뿌리도 정리하고 또 훑어내고 정리하고 다 되었네요. 깔끔하게 되었지요? 이렇게 가시가 날카로운 선인장은요. 신문지를 영상과 같이 접고요. 선인장을 분에서 분리시킨 후 접어둔 신문지로 감싸서 집으면 됩니다. 어떤가요? 하나도 안 찔리고 뿌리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세근만 있는 선인장은 적당히 뿌리를 자르고요. 그리고 모두 자르시면 안 됩니다. 살짝 손으로 훑어내고 심으면 됩니다. 말리는 기간도 일주일 정도만 말리면 돼요. 더 짧게 말려도 되고요.
가시선인장을 집을 때 이런 집게로 짚고 분갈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 어떤가요? 닿는 부분이 좀 위험해 보이지요? 이 닿는 부분에 신문을 대거나 휴지로 감싼 후에 짚는 것이 좋습니다. 선인장에 상처가 날 수 있거든요. 이런 갈고리가시 선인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감싸고 분갈이하면 편합니다. 조금 신문을 영상보다 넓게 접어서 잡는 것이 더 안전하겠지요. 같은 방법으로 훑어내고 세근을 정리합니다. 이 아이는 분갈이 몸살을 앓았던 아이라 이번에는 세근을 좀 많이 남길 거예요. 그리고 말리는 기간도 길지 않을 겁니다. 뿌리 정리가 끝나면 뿌리를 잡고 이동하면 편합니다. 이런 선인장의 대품은 이렇게 누가 스티로폴로 잡아주면 편합니다. 작은 선인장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신문으로 감싸서 잡고 하면 되는데요. 이 선인장이 갈고리 가시라 자꾸 걸려서 신문을 조금 더 넓게 잡고 뿌리 정리를 하였어요. 보이시죠? 갈고리 가시. 이렇게 작은 분은 손으로 화분을 누르면 분리가 쉬워집니다. 이 선인장도 같은 방법으로 흙을 분리하고요. 세근도 적당히 잘라줍니다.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정리합니다. 뿌리 정리가 끝났으면 이제 살균을 할 건데요. 아이스크림 스푼으로 저만큼이 삼 밀리그램이고요. 오른쪽은 맹물이고요. 왼쪽은 살균제 희석액입니다. 보통 화장실에서 뿌리를 닦는데요. 오늘은 영상을 찍어야 돼서 오른쪽에서 세척을 할 거고요. 뿌리 세척이 끝나면 왼쪽에서 살균제에 담갔다 뺄 거예요. 깔끔하게 세척이 되었지요.
살균제에 오랫동안 담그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그냥 살균제에 살짝 담글 거예요. 그리고 살균제의 농도를 진하게 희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세척은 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말립니다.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에서 세척하고 왼쪽에서 살균제에 담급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신문으로 감싸서 씻고 담그는데요. 이럴 경우 신문이 젖으면, 어, 찢어짐으로 두세 개 담그고 신문을 교체해 줘야 합니다. 오른쪽에서 세척하고요. 왼쪽에 살균제에 담급니다. 깨끗하게 세척되었지요. 이제 선인장을 말릴 건데요. 저렇게 눕혀서 말려도 되지만 공중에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화분이 날카로울 때는 휴지나 신문을 돌돌 말아서요. 이렇게요. 선인장을 감싼 후에 올려놓으면 좀 더 좋겠지요. 그냥 올려놓아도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모두 이렇게 감싸서 저는 올려놓았어요. 선인장을 말리는 방법에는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나무젓가락을 분 위에 올려놓은 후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세요. 테이프로 고정시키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면, 어, 선인장이 떨어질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시킨 후에 선인장을 올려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통풍도 잘 되고 잘 마르겠지요. 이렇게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아요. 블로그 이웃님께 배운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종이컵 상단에 칼집을 내요. 이럴 경우는 선인장이 좀 큰 경우고요. 선인장이 작으면 작게 구멍을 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통풍 구멍을 뚫어주세요. 마주보게 두 개를 뚫을 거고요. 이렇게 종이컵에 선인장을 올려놓는 경우는요. 선인장이 작은 경우에 가능해요. 만약 선인장이 크다면 컵라면 용기 같은 걸 응용해도 되겠네요.
선인장을 말리는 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기간은 일 주에서 사 주 정도 되는데요. 선인장의 상태와 재배가의 기준에 따라 다릅니다. 세근만 자르고 말린 경우는 괜찮지만 주근이 많이 잘린 경우는 삼 내지 사 주 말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새 뿌리가 나온 것을 확인한 후에 식재하셔도 되고요. 저는 주근 없이 세근만 있는 선인장은 일주 이내에 분해 올립니다. 앞으로 저의 분갈이는 계속될 건데요. 종별로 필요한 부분은 또 올려볼게요. 봄에는 선인장 꽃을 볼 수 있어서 좋고 기다려지는 계절이기도 하지만 뿌리 정리와 분갈이는 누구에게나 조금 힘들지요. 내 식물들에게 새 집을 준다는 마음으로 하시면 조금 힘-, 덜 힘들지 않을까요? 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한결같은 작은 식물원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